최근 통계 전문 매체인 옵타에서는 1만 번의 시즌을 가상으로 진행하면서 다음 시즌 리그 순위를 예측했는데요. 놀랍게도 맨시티는 1만 번의 시즌 중에 9,000번 이상이나 우승을 차지하면서 90.2%의 우승 확률을 기록했습니다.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11년 연속 우승한 뮌헨이 같은 방식으로 시뮬레이션 했을 때 1위를 할 확률이 69.3%였습니다. 그런데 맨시티가 이보다 20% 이상 높은 유럽 5대 리그를 통틀어서 가장 높은 확률로 리그에서 우승한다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 다음으로 아스날이 2위였는데 1만 번의 시뮬레이션 중에서 아스날이 우승한 건 대략 400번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3위는 리버풀, 4위는 맨유 순이었고 5위 뉴캐슬부터는 슈퍼컴퓨터의 계산 중에 우승을 차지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6위 첼시, 7위 브라이튼, 8위 토트넘으로 옵타의 슈퍼컴퓨터마저 토트넘의 순위를 중위권이라고 예측하는 결과가 나왔네요. 아무래도 맨시티는 직전 시즌에서 유러피안 3관왕을 차지한 팀인 만큼 이번 시즌에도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죠. 특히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은 맨시티라는 구단 자체의 오랜 숙원이었는데 홀란 영입 이후에 챔스 우승까지 달성하면서 완전체가 됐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때문에 슈퍼컴퓨터가 아닌 인간 전문가들 역시 맨시티의 우승을 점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영국의 스카이 스포츠의 방송에 출연한 제이미 캐러거도 맨시티가 우승을 할 거라면서 1위부터 맨시티, 아스날, 맨유, 리버풀이 챔스에 진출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잉글랜드 여자 국가대표 출신인 카렌 카니도 맨유와 리버풀의 순위를 바꾸긴 했지만 맨시티 우승, 아스날 준우승은 똑같았죠. 게리 네빌 혼자 아스날의 우승을 예측했지만 준우승은 맨시티가 할 거라고 예상하면서 결국 맨시티가 강팀이라는 건 인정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리그로 불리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렇게까지 압도적인 팀이 된 맨시티는 사실 강팀이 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요. 석유 부자인 만수르가 팀을 인수했던 2008-2009 시즌에 맨시티 리그 성적은 고작 10위에 불과했을 뿐입니다. 유로파에도 출전했었지만 8강에서 끝났죠. 그러나 화끈한 오일머니의 투자에 힘입어서 2년 뒤에는 FA컵에서 우승을 하더니 세 시즌 뒤인 2011-2012 시즌에는 드디어 구단 역대 세 번째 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전까지 맨시티의 가장 최근 우승이 1968년도였다는 걸 생각해보면 44년 만에 처음으로 한 리그 우승이었죠. 그러나 맨시티가 잉글랜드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에서 손꼽히는 팀으로 불린 것은 과르디올라 감독의 부임 이후부터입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2016년에 맨시티에 부임해서 부임 첫 시즌에 리그 3위를 기록한 이후에 6년 동안 5번의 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중간에 2019-2020 시즌에는 리버풀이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우승을 하면서 한 차례 우승을 뺏긴 것을 제외하면 과르디올라 이후에 맨시티는 리그에서 정상을 놓쳤던 적이 없는 강팀이 됐죠. 그리고 과르디올라의 맨시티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한 선수가 바로 미드필더인 케빈 데브라이너입니다. 데브라이너는 맨시티로 이적했을 당시에는 전형적인 10번 공격형 미드필더였는데 과르디올라가 데브라이너의 위치를 낮춰서 중앙 미드필더 역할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부족하다고 평가받았던 경기 조율 능력은 중원에서 경험을 쌓으면서 점차 완벽해졌고 상대의 패스길을 읽고 끊어내는 수비력도 눈에 띄게 향상되는 모습이었죠. 삼선에서의 경험을 충분히 쌓은 데브라이너는 이후에 다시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로 돌아와서 가끔은 가짜 공격수 역할까지 수행하는 전천후 만능 미드필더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때부터 데브라이너에 대한 평가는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로 굳어지기 시작했고요. 게다가 매경기 12km에서 13km씩 뛰는 활동량에 잦은 부상도 잘 이겨내는 강철 체력으로 맨시티와 벨기에 국가대표팀 양쪽에서 대체 불가능한 자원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만큼 완전한 핵심 자원으로 거듭난 건데요. 실제 과르디올라 감독은 데브라이너에 대해서 누구도 메시와 같은 테이블에 앉을 수는 없다. 그러나 그 다음이 있다면 데브라이너가 그 자리에 앉을 것이다. 그는 내가 본 가장 최고 중 하나다라면서 역대 최고의 축구선수로 불리는 메시를 잇는 현존하는 최고의 재능이라고 언급했죠. 뭐 이런 찬사를 찾자면 끝도 없이 나오니까 그나마 객관적이라고 할 수 있는 수상 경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맨시티에서 리그 우승만 5번을 했고 FA컵은 2번, 리그컵도 5번 우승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챔스 우승도 추가했죠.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는 벨기에를 이끌고 최종 3위를 기록했는데 데브라이너가 도움왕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6년 연속으로 베스트 11의 한 자리를 차지했고 프리미어리그에서도 도움왕을 4번이나 했죠. 올해 선수상도 2번이나 받았습니다. 솔직히 맨시티에서는 데브라이너 말고도 훌륭한 선수가 많았던 게 사실이긴 하지만 맨시티 팬들이 뽑은 올해 선수를 데브라이너 혼자 4번이나 받았습니다. 그만큼 스타들이 모인 맨시티에서도 데브라이너는 더 특별한 선수라는 증거인데요. 작년에는 발롱도르 3위까지 기록하면서 이견의 여지가 없는 최고의 미드필더로 공식적인 인정을 받았다고 봐야 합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손흥민과의 친분으로 김덕배라는 친근한 애칭으로 불리는데 과거 분데스리가 시절에 손흥민과 만나서 지금까지 우정을 나누는 사이가 됐습니다. 두 선수는 지난 2014-2015 시즌 21라운드에서 레버쿠젠 대 볼프스부르크 경기에서 서로 첫 맞대결을 펼치게 됐는데요. 이 경기에서 손흥민은 해트트릭을 하고도 상대팀 도스트가 포트트릭을 하면서 4대5로 안타깝게 패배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손흥민의 활약이 인상 깊었는지 상대팀이었던 데브라이너가 먼저 다가와서 손흥민에게 유니폼 교환을 신청했습니다. 그 이후에 프리미어리그에서 다시 만나서 가족끼리 만나서 식사도 하기도 하고 이후에도 서로 시간이 날 때마다 함께 식사를 하는 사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맨시티의 핵심인 데브라이너는 이번 챔스 결승전에서 햄스트링을 다치면서 전반전 중간에 교체되고 말았습니다. 사실 그 전부터 햄스트링을 다쳤는데 맨시티의 챔스 우승을 위해서 부상을 참고 마지막 경기까지 뛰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덕분에 팀은 최초로 유럽 3관왕에 올랐고 데브라이너도 챔스 도움왕을 하면서 우승하는 최고의 시즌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데브라이너는 이런 부상을 안고도 맨시티 한국 투어 일정에 참여해서 한국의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는 등 팬서비스에 누구보다 진심인 모습이었죠. 회복 훈련도 게을리하지 않았는지 맨시티와 번리의 개막전에도 출전했습니다. 그러나 전반 23분경 다리의 통증을 느끼면서 급하게 교체된 데브라이너는 결국 수술까지 필요한 큰 부상을 당했습니다. 챔스 결승 때 다친 부위와 같은 곳이라서 부상이 더욱 심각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데브라이너는 허벅지 뒤에 햄스트링 부상으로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다. 4개월 정도 뛸 수 없을 것이라면서 내년인 2024년에야 복귀할 수도 있다는 절망적인 소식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옵타의 시뮬레이션에서 데브라이너가 부상으로 올해 남은 일정을 다 결장한 적이 있었는지가 궁금한데요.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한 맨시티의 우승이 충분히 흔들릴 만한 아주 큰 변수입니다. 아스날, 리버풀, 맨유, 첼시, 뉴캐슬 등 결코 만만치 않은 팀들이 흔들리는 맨시티를 잡아먹지 못해 안달난 상태니까요. 네. 맨시티는 데브라이너 없이 세비야와의 슈퍼컵에서 힘겹게 승부차기 끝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앞선 아스날과의 커뮤니티 실드 경기에서는 승부차기에서 패배했는데 그래도 명예 회복을 했습니다. 그만큼 세비야도 이기기 버거운 팀인 건데요. 이제 오는 일요일 새벽 4시에는 뉴캐슬과 리그 맞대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데브라이너 없이 치르는 이 경기에서 맨시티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 주목되는데요. 부디 손흥민의 절친인 데브라이너가 무사히 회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